사랑과 존경을 한없이 보내드리고 싶은 남북의 7천만 동포여, 전 세계 억조 창생들이여, 저는 명월대 TV 김수성입니다. 저는 오늘 산신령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산신령은 어떠한 존재이며 산신령과 인간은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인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산신령에 관한 이야기는 많이 들어왔습니다만은 산신령이 무엇인가? 산신령과 인간의 관계는 무엇인가를 말해주는 사람도 없었고 어떤 문헌도 없고 어떤 학자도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 초등학교인가 유치원 교육과정인가 교과서에 산신령에 관한 우화가 몇 가지 나옵니다. 어떤 산촌에 사는 소박한 사람이 산으로 나무를 하러 왔다가 그만 도끼질을 잘못하는 바람에 도끼가 나무 옆에 있는 못에 빠져버렸어요. 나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쩌질 못하고 있는 이 나무꾼 앞에 머리가 허옇고 아주 멋있는 도포를 입은 점잖게 생긴 노인네가 금도끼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 사람아, 이 도끼가 자네 것인가? 나무꾼은 아닙니다. 제 것이 아닙니다. 또 이 노인네는 은도끼를 들고 나와서 이것이 자네의 것인가? 그것도 제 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 이 노인네는 쇠 도끼를 들고 나와서 이 사람아, 이것이 자네의 것인가? 예, 그것이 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소박한 이 나무꾼 앞에 이 노인네는 금도끼, 은도끼, 쇠도끼와 더불어 다른 금은 보화를 하나람 안아가지고 이 나무꾼에게 주었다라는 재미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주 소박하고 착하고 선하고 거짓 없는 나무꾼 앞에 산신령은 큰 복록을 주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아는 나무꾼의 전부요. 이것이 우리가 아는 산신령의 전부입니다. 산신령은 과연 머리가 허연데다가 멋있는 도포를 입고 정말 잘생긴 노인네로서 계신 것인가? 정말로 그런 것인가? 산신령에 관하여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나라에 현재 되어지고 있는 아주 재미난 몇 가지 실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세검정을 돌아가다 보면 북악파크가 있어요. 그 북악파크 터널 뒤로 올라가면 서울 사람들은 그곳을 삼각산이라고 부릅니다. 본래 서울의 삼각산은 그곳이 아닌데 그곳을 지나는 모든 사람들은 그곳을 삼각산이라 그럽니다. 그 삼각산에 올라가가지고 능선 타고 올라가다 보면은 북한 산성이 있는데 북한 산성 밑에 바위 토굴 속에 아주 정말로 멋있는 절이 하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북한 산성 갔다가 그 절에 들러서 나름대로의 정성을 들이고 옵니다. 저도 한번 그곳에 갔다가 그 절에 잠깐 들렸어요. 마침 저녁 때가 되어서 하산을 하려고 하는데 옆에 있던 스님이 저보고 하는 말씀입니다. 내려가시려고 그러십니까? 아, 이제 내려가야죠. 아, 좀 더 있다 가세요. 왜, 뭔 일 있습니까? 예, 조금만 있어 보면 아주 멋있는 굿판이 벌어지는데 정말 구경할 만합니다. 아, 그래요? 무슨 굿을 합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게 되고 어둠이 산사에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앞에 바로 있는 그 삼각산 여기저기서 촛불이 번쩍번쩍 빛나는데 이것이 한두 개가 아니라 수백 개, 수천여 개 촛불이 밝혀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삼각산은 나무 밑에, 바위 밑에, 무슨 토굴 밑에, 언덕 밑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 저녁 또 수천 명이 찾아듭니다. 한쪽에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바로 그 옆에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바로 그 옆에는 또 산신대왕, 산신대왕. 저마다 소원을 비는 소리가 온 산천을 뒤덮으며 기도하는 사람들의 촛불이 정말로 불야성 같습니다. 야, 정말 멋있구나. 그 스님은 말합니다. 정신 나간 사람들의 소리를 들어보라니. 그 스님에게는 그들이 정신 나간 사람들로 보였던 거예요. 물론 참 정신 나갔죠. 밤중에 나와서 나무 밑에 엎드려, 바위 밑에 엎드려, 혹은 떡을 싸들고, 혹은 김밥을 싸들고, 혹은 돼지머리를 갖고 와서 산신대왕을 찾고 할렐루야를 찾고 관세음보살을 찾는다고 해가지고 관세음보살이나 예수님이 꿈쩍이 하냐 이 말이에요.
그럼 이런 곳이 서울에 있는 삼각산만 있느냐? 아니다 그 말입니다. 충청도의 계룡산, 강원도의 태백산, 경기도의 무슨 강화산, 전라도 경상도에 있는 지리산, 제주도 한라산, 이 나라에 명산이 있는 곳마다, 명산 대천이 있는 곳마다 작든 크든 이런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산신 앞에 비는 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는데 어느 누구도 도대체 왜 빌까? 도대체 그 삼각산에 산신령은 있는 걸까? 없는 걸까? 단종대왕이 죽은 다음에 태백산 산신령이 되어서 갔다고 해가지고 태백산 가다 보면은 단종대왕 신위를 모신 곳이 있어요. 옛날부터 산신령은 있어왔고 산신령과 인간의 관계를 조금 조금 흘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산신령은 한 번도 사람을 해치든가 사람을 괴롭히든가 사람을 못 살게 한 적이 없어요. 항상 도와줬습니다. 산신령은 인간을 도와주는 신령이었던 겁니다. 그런 그 산신령이 과연 수염을 기르고 도포를 입고 그런 노인네로 계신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산신령은 수염을 기르고 도포를 입고 다니는 어른이 아니고 가장 멋진 아웃도어 옷을 입고 멋있는 모자를 쓰고 멋있는 안경을 쓰고 멋있는 신발을 신고 멋있는 장갑을 끼고 등산객 여러분 옆에 함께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녀보니까 이 사람이 산신령인지 뭐 귀신인지 인간인지 몰라요. 그랬다가 사라집니다. 산신령은 그 산에서 인간과 더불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산신령이 전 세계 곳곳마다 산에는 다 있습니다. 산마다 있던 산신령이 어느 날 거의 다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어디를 다 갔단 말이냐? 간 것이 아니라 우주전쟁이라는 참혹한 전란에 심하여 거의 산신령이 소멸되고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온 지구상의 산신령 가운데 최고의 산신령 자리가 중국에 있는 곤륜산 산신령입니다. 한국에는 계룡산 산신령이 주신입니다.
세계의 산의 중심인 곤륜산을 중심한 산신령 밑에 엄청나게 많은 산신령이 있는데 거의 다 소멸됐습니다. 그런데 한국에는 산신령이 꽤 많이 살아남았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의 계룡산 산신령이라든가 미륵세존 천지인 대선생님이 잠시 지구상에 와서 잠시 머물다 가신 치악산 산신령은 아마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산신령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가공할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인간들이 소원을 빌면은 비는 것만큼 들어주신 예가 상당히 많이 있는 거예요. 기독교에서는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우상숭배니 뭐 이런 얘기 할 겁니다. 저 옛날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 기독교를 모르는 모든 나라에서는 산에 빌고 바다에 빌고 강에 빌고 나무에 빌고 달에 빌고 별에 빌었던 토템 사상이 있었던 겁니다. 토테미즘, 이것은 바로 소박한 서민 대중의 아주 순수한 신앙이었던 겁니다. 그 순수한 신앙을 기독교는 우상이, 사교니, 마귀라고 지정해 버리고 만 겁니다. 언젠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것은 기독교가 뭐를 몰라도 한창 몰라서 하는 얘기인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 예수님은 이스라엘 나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한 사람으로 태어나서 기독교를 만들어낸 겁니다. 석가세존은 인도 사람으로서 불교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 불교가 한국에 들어온 지 한 1500년, 기독교 중 하나인 카톨릭이 들어온 지 200년, 개신교가 들어온 지 100년, 찬란한 종교 문화를 이 땅에 세우고 있습니다. 믿음의 방향이 다르고 교리 내용이 다릅니다. 이래서 내가 옳다, 내가 옳다 어리석은 싸움들을 하고 있어요. 다만 산신령이란 인간을 도와주는 신명이었다, 그 얘기입니다. 인간을 도와주는 신명으로서 그 자리에 천년 말년 억말년 산신령 노릇 하느냐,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산신령도 인사이동이 있어요. 자리를 옮겨갑니다. 치악산 산신령 하다가 태백산 신령으로 가기도 하고, 태백산 산신령 하다가 삼각산 신령으로 가기도 합니다. 정말 웃기는 얘기다. 무슨 산신령이 인사이동이 있어. 천상세계 산신령 세계도 인사이동이 있다는 얘기.
고로 그 산신령은 우리나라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온 그런 수염 기르고 도포 입은 노인네가 아니라 아니 멋있는 젊은이가, 건강한 젊은이가 정말로 멋있는 등산복을 입고 모자를 쓰고 장갑을 끼고 안경을 쓰고 그런 산신령이 대중 앞에 나타났다가 없어지고 나타났다가 없어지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혹자 산에 가서 밥을 먹는다, 술을 한잔한다, 그냥 들지 마시고 술을 따라서 산에 버리라는 얘기 아닙니다. 술잔을 놓고 김밥을 놓고 산신령 계십니까? 같이 드십시다. 한마디 하고 가라는 얘기입니다. 그 한마디 해태에서 예수가 뭐라 그럽니까? 석가가 뭐라 그럽니까? 아마 산신령 앞에 가서 술 한잔을 먹으면서 따로서 산신령이 계시면 한잔 드시오. 자기가 먹어요. 그 말 하자마자 그 술의 모든 기운은 산신이 거두어 가고 그 사람에게 좋은 기운을 다시 넣어주고 가는 겁니다. 산신령은 존재하는데 산신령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단 말이냐? 바로 사람이 100년을 살든 200년을 살든 살다가 죽으면은 화장을 하든 매장을 하든 반드시 그 유골이 땅속에 묻혀지게 되고 강에 뿌려지게 됩니다. 지리산 어디엔가 내 유골을 묻었다. 태백산 어디엔가 내 유골을 화장해서 가루를 뿌렸다. 그러면 그 영은 그 산신령의 잠시 동안이나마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던 부처님을 믿던 관계없이 망자는 반드시 그의 유골이 묻힌 곳에 산신의 산신령의 지배를 받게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인간과 절대적 관계를 갖고 있는 산신령. 우리는 산신령에게 소원을 빌고 빌 줄 알았지 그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겁니다. 저는 얼마 전 치악산 정상을 다녀왔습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 80을 바라보는데 그 치악산 정상 갔다 오기가 보통이 아니더군요. 조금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산신령을 뵙고 옛날 할 이야기를 잠시나마 하고 오니까 속이 후련해요. 나는 아주 어린 시절, 나는 아주 젊은 시절, 치악산 산신령 앞에 아주 나쁜 짓을 좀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과도 할 겸 이제 오랜 세월 지났으니까 잘못된 옛 이야기를 하면서 정도 나눌 겸 다녀왔습니다. 도대체 김수성 너는 누구인데 산신령과 대화한단 말이냐? 그렇습니다. 내가 나를 봐도 참 우습습니다. 나 같은 형편없는 인간이 산신령과 대화도 하고 우주사를 이야기하고 전 세계 인류 앞에 우주적 진리를 선포한다는 사실이 저 자신을 깜짝깜짝 놀랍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전 세계의 억조 장생들이여, 남북의 동포들이여, 당신들이 살고 있는 그 나라의 정치 지도자가 산에 가는 것을 막습니까? 산신령을 부르면 벌을 줍니까? 산에 가서 산신령을 부를 때 꼭 소리내어 안 불러도 되는 거요. 아무 말도 안 하고 마음속으로 불러도 산신령은 여러분 앞에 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도 삼각산, 태백산, 계룡산, 여타 등지에서 자기의 소원을 빌기 위하여 할렐루야를 찾고 예수님을 찾고 석가모니를 찾고 관세음보살을 찾고 산신대왕을 찾는 수많은 종교계 신도들이 그 산신령 앞에 자기의 소원을 비는 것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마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삼각산 산신령님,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뜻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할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도울 것이 있다면 한번 도와보겠소 라고 한마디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일이 되나 안 되나. 이제 얼마 있으면 연말연시를 맞아 수많은 차량이 해돋이를 맞이하러 동해안으로 혹은 산정상으로 달려갈 것입니다. 산에 오른 사람은 산에서, 강에 간 사람은 강에서, 바다에 간 사람은 바다에서 내게 복을 달라고 복 빌지 말고 그 산을 지키고 있는 산신령, 그 바다를 지키고 있는 바다신령, 당신이 원한 듯이 모여 나 지상 인간으로서 할 수 있다면 내가 한번 해드리겠소. 산신령의 근심 걱정, 바다를 지키는 바다신의 근심 걱정을 여러분이 덜어드린다면 그 산신령이 얼마나 고마워하겠소.
나는 기해년이란 한 해를 보내고 경자년이라는 신년을 맞이하는 이 마지막 날, 저는 산신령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 전 세계에 널려있는 산신령을 위로하고 싶은 겁니다. 엄청난 우주 전쟁을 피하여 산신령에 임명되었다면 그대 또한 천상에 엄청난 공을 끼친 자니, 그 자리에 있는 동안 과거의 산신령처럼 일을 향하지 말고 미륵세존 천진 대선생님을 도와 신우주 건설의 주역이 되어 역사 창업의 공신들로서 천상에 남아지기를 부탁드립니다. 몇 되지 않는 명월대 가족들이 이 나라 방방 곳곳에 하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퍼져나갈 겁니다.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하는 일마다 각 산신령님들이 도와서 만사 형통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